10!
4.
좋아. 14화 가보겠습니다. 중립.
중립을.
아니 근데 중립? 그니까 여자들한테 알리는 거잖아.
의미가 있겠지? 윤하가
윤하한테도 아니고 초아한테도 아니다.
스위스야?
진짜?
<laughs> 중립국가야?
<laughs>
근데 내가 지금
뭐가 계기일까?
내 생각엔 싱가포르 처음 왔을 때 뭔가 초아가
헤매는 거야.
알겠어.
성급해 보인다? 여자가 더 빨랐어.
그지? 확 열렸잖아.
매일매일 사실 필요하니까.
반대 그걸 받아보니까 뭔가 확 뜨끔한 거지.
못 보는
재형 세승이 무슨 얘기할지 궁금하다.
여기가 제일 재밌어.
아니, 요즘 좀 알려줘, 제대로.
근데 약간 내가 봤을 때
아 근데 이게 말이 옮겨다니니까 오해할 수 있겠다.
근데 나랑 그 오해를 푼 지 오래됐냐면 자기는 초반에 나한테 확신이 없었대.
음.
재형 표정 봐.
잘못됨을 인정.
<laughs> 잘못 말했다. 자, 오빠면 얘기를 한다 안 한다?
당연히 하지.
만약에 그걸 내가 오늘 들은 약간 있잖아.
객관적으로 알고 있어야지 당신이. 남도 아니고.
아, 이거는 괜히
어 그래.
<laughs>
괜히 얘기해줬다고 느낄 수 있어.
얘기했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, 근데 사실 남이 아니잖아요. 가족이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얘기해 주는 게 맞아.
어.
그래서 마음의 문이 제일 크게 쾅 닫힌 순간이었어요.
다쳤어.
헐.
어? 다 깨졌다고?
지금 당신 때문에 하나.
<laughs> 아, 뱀뱀 진짜. 지금.
갑자기 오빠만 씨 행복하냐?
<laughs> 오빠만 행복하냐?
근데 초아 누나 얘기를 해봐.
아, 갑자기 약간
어쩐지 초반에가 너무 순탄했어.
어, 그래서 사람들이 힐링물이다, 가족물이다
다들.
아, 근데
이랬잖아. 너무 평화로워서.
좀 대박이네.
세승?
어?
들어가도 돼?
아, 잠깐만.
그래?
눈을 안 마주쳐.
불편하거든.
내일은 뭐해?
데이트 신청해?
당연하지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이 타이밍에?
하자.
왜 한숨 쉬어 오빠 동시에 세승이랑.
공감이 돼서.
제 마음이 지금 많아버린다고.
그냥 토닥토닥 하는 느낌으로.
걱정 진짜 많아 보였어.
아, 걱정하지 마.
걱정할 필요 없다는 의미가 뭐였어?
정말 literally 그건 것 같은데.
그냥 뭐 너가
라고 했잖아.
근데 남자애가 계속 초콜릿 사주고 뭐 사주고 그러지 않았어?
그러면 너는 확신이 없는 상태에도 그렇게
음.
해봤자 뭐 초아 누나.
그 이름을 니마 그 이름을 부르지 마오. 근데 막상 정섭이 멀어지려고 하니까 지금 표정이 약간 어?
일단 너 말은 알았어. 이해됐어.
이게 아닌가?
제대로 이해한 거 아닌?
그래서 데이트는 어떻게 되는 거야? <laughs>
너도 진짜 힘들겠다.
어? 갑자기? 저렇게 달래준다고?
달래줘야지. 그걸 바라는 거잖아.
정섭이 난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어.
아니야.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천천히 대화를 많이 하고 천천히 알아가 봐야 돼.
나도 할 말은 아니야. <laughs>
네, 또 막 약해질걸요. 얘기 들으면.
그럼 앞에
그런 건 아니었어라고 하면 안 돼? 다시 말해. 나가지 마.
어, 깜짝. 어, 깜짝이야.
세승 간다.
너무 좋아한다니까. 너 말이 맞는 거야.
근데 저렇게 바로 순응하는 거 너무 사랑스럽다.
그지?
미안해.
어.
그래도 여기 와줘서 고마워. 나 같으면 너처럼 행동 못했을 것 같아.
그니까. 진짜 대단한 거야.
여기서 얘기를 하려고?
<laughs>
저거는 그 콜럼버스 한 발자국.
소맥 먹는다. 윤재 소맥 먹어. 진짜 울어? 그런 거 있잖아. 야, 울어? <laughs> 찾아왔어.
하필이면.
제일 안 보고 싶은 사람 아니야 지금?
그러게요. 포지션이 중립으로 바뀌었어.
그치. 그 얘기는 아니다.
평소에 항상 술 같이 먹.
언니, 뭐 해?
응. 얘기한다.
나가서 얘기할래.
연애남매는 대화하는 프로다.
비슷했어. 너한테 아무도 말했어? 난 좀 비교를 해보고 싶어.
근데 저렇게 얘기하면 오빠한테 다 자기가 얘기한 걸 아는 거잖아.
그 좋다 하고 싶은 잘 하는 편인 건 알겠.
초아가 말을 진짜 잘해준다.
인정해주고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섬세한.
역시 컨설턴트.
얘가 맨날 너한테 뭘 말해.
그치, 쓸데없는 거 다 털어내고 좋은 것만 주네.
내가 봤을 때
수 있어.
어머머머머 어떡해!
안 돼! 문 좀 닫아!
너 그럴 수 있어.
자기 이름이 들렸어.
나는 누나 선택했는데 누나는 당연히 그걸 선택할 수. 응.
아, 됐다 그럼.
오히려 윤재한텐 잘 된 상황 아니야? 잘하는 걸.
그치.
오히려 좋아. 럭키 윤재잖아. 새 남자의 사랑을 받는 지원.
누구?
정도는 훌륭해.
아, 철현까지.
철현. 아, 둘이 너무 귀여워. 아니 여기 시트콤이야.
<laughs>
아, 이게 거울 있냐? 이거. 근데 눈에 까만한 게 제일 큰데?
이뻐 죽겠나 봐.
그런가 봐.
아니야,
원래 치마 잘 안 입나 보다.
덥다고 하나는 반팔을 입든가 그러면
왜 이렇게 화내?
시트콤적으로 말한 거지.
다행이다.
야, 그런 거잖아. 이런 식으로.
아, 그런 거야?
아, 요리를 해야 돼.
응.
또 화낸 줄. 재화했던 대화 더 때문에 중립이 됐다.
아. 근데 내가 보기엔 그 대화 때문이 아니야. 자기 혼자 막 생각하는데 그 옆에 윤하가 있었을 뿐인 거야.
와, 용호가 진짜 저한테 대단한 존재긴.
음,
짐을 정리하는데 제부도에서 지원이 형 그래 샀어요.
어? 왜? 타이밍 뭐야? 아, 자꾸 운명론이야?
짐을 좀 보면서
갑자기
제가 따라온 거라고? 지가 넣었겠지.
이거 과자지 뭐야?
이렇게 틱틱대?
왜?
과자지 뭐야?
<laughs> 귀여워.
<laughs>
과자지 뭐겠어?
이거 자기도 틱틱대네.
뭐야, 약간 교정 중이야?
찌리가 또 무슨 매운 걸 들었어.
<laughs> 말 교정 중에. 뭐야? 손 잡는 거야?
얘기할래.
뭐야? 손 잡는 거야? 아.
아, 에이.
나였으면 잡음.
처음에 우리 데이트할 때 그 적게 여행했듯이 오빠는 실제로 진짜 모습을 보면 좀 더 여유롭고 좀 더 자연스럽고 할 것 같다.
응? 되게 조곤조곤 자기 얘기 잘한다, 재형.
물론 뭐 당연히 그렇겠지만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.
그래.
부끄러워한다.
입덕했다가 이제 에 와서 다른 멤버로 <laughs> 갈아타는.
너무해.
잘
오, 엄청 큰데?
그러게.
근데 엄청 큰데 저렇게 붙어있어. <laughs> 어깨를 딱 붙이고.
싱가포르에서 본 것 중 가장 예쁜 것은?
어머.
나라고 해.
어제 달? 대답을 하고 싶었어요. 네. 근데
너라고 왜 대답을 안 했어? 눈을 안 마주쳐, 재형?
원래 저와 굉장히 다른 사람을 만나
무슨 생각하는지 알 수가 없어.
재형이 대화 가다가 갑자기 뜨끔한 거 아닐까?
그러니까 방향성을 잃은 기분이었어요.
그러니까 안 보낼 수도 없잖아. 어? 언니, 당장 지워. 그러는 거 아니야.
뭔가 그렇게 보내고 싶지는 않아서
왜 저렇게 진중해졌지?
생각이 더 많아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
생각이 많아지는 밤이기는 했습니다.
왜? 난 사실 전혀 감정선을 못 따라가고 있어.
뭐야?
용우지?
어?
용우지, 용우야.
영우네.
장난치나?
장난치나래.
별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
또 그래?
눈 진짜 아예 안 마주치는데?
불편한 대화해서 그래. 그럴 때 말고 눈 잘 마주쳤어 지금까지.
맞아.
올라가실까요?
둘도 많이 친해지는 것 같아.
남매가?
<laughs> 이 프로가 가면서
정신건강에 좋을까?
맞니?
네?
술상!
아니, 정성을 보는 거야?
술을 진짜 좋아하는구나.
둘이? 그런 것 같아.
정섭이랑 먹고 싶.
이 남매랑 정섭 윤하 남매랑.
들어도 되겠습니까? 배달민족.
10분 얘기할래?
드디어. 빠져 빠져. <laughs> 오빤 빠져. <laughs> 오빤 빠지라고.
눈치 참 빨라. 다행이다. 무슨 얘기해? 이거 안 해서. <laughs>
전 사랑을 없는 거
뽀뽀한 줄 알고 깜짝 놀라서.
오, 깜짝이야.
깜짝이야.
필요했는데.
가서 얼른 주무세요.
응. 잘 자고.
뭔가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그건 나중에 보여줄 것 같아.
분위기가 안 좋았어.
뭐야, 또 안 좋아?
처음으로 같이 있는 시간이 길게 느껴졌어요. 너무 상처받았어요.
어?
더 이상의 시간이 필요 없겠다.
어?
나는 안 했어.
에?
왜?
어? 좀 천둥번개 치는 것도 대박인데?
아, 일단 다음 주를 기다리게 하고.
근데 지금 딱 두 커플만 보여줬어. 나머지는 어디 갔어? 일단 이번 14화는 여기까지. 짝!